자, 질문이 제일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문제 풀이 하겠습니다. 칠 번부터 볼게요. 자, 열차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열차의 길이를 엑스미터라고 잡고요. 또한 여기서 뭔지 모르는 게 열차의 속력이 얼마인지 몰라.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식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자, 길이가 오백십 미터짜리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사십 초가 걸렸다. 그러면 철교의 길이 오백십 미터라고 했고, 그 다음 기차가 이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기 위해서는 철교가 여기 기차가 머리 여기, 여기 왔을 때부터 그 다음 꼬리까지 완전히 나와야지 철교를 완전히 통과할 수 있어. 그럼 실제로 기차가 이동한 거리를 보면 여기 머리가 이 머리까지 나왔을 때까지니까 이동거리는 철교의 길이뿐만이 아니지, 오백십 미터에다가 기차의 길이 x까지 더해야지만 철교를 완전히 통과했을 때까지 이동한 거리가 되는 거야. 자, 기차의 속력 같은 경우에는 속력이 시간분의 이동거리이기 때문에 철교를 완전히 통과할 때까지 사십 초가 걸렸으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기차의 속력은 사십 초가 걸렸기 때문에 시간 사십 분에 이동거리가 오백십 플러스 x, 이게 기차의 속력이 될 거고, 다음 두 번째, 자, 길이가 천이백구십짜리 터널을 통과하는데 일 분 이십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 그러면 이렇게 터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 기차가 보이지 않으려면 꼬리까지 완전히 들어왔을 때부터 머리가 나가기 시작하는 이 순간까지 기차가 보이지 않을 거거든. 그럼 실제로 기차가 이동한 거리를 보니까 여기 머리 있는 데부터 여기까지, 즉 전체 터널의 길이가 천이백구십이었지만 실제로 기차가 보이지 않는 이 구간의 길이는 천이백구십에서 기차의 길이 엑스미터를 빼야겠지? 자, 그러면 이동거리 천이백구십 마이너스 x, 그때 걸린 시간이 일 분 이십 초이기 때문에 얘를 초로 고치면 팔십 초가 되겠죠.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에서 똑같이 기차의 속력을 구한 거야. 같은 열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속력은 같아야겠고요. 방정식 풀기 전에 일단 좌우변에 십 먼저 곱해서 이거 없애고 팔 곱해주면 얘 약분되고 여기 약분돼서 여기 숫자 이라는 숫자가 생기겠지? 자, 그럼 이제 정리해서 이 곱해주면 천이십 플러스 이엑스는 천이백구십 마이너스 x랑 같다. 자, 마이너스 x 이항해서 얘랑 더해주면 삼 엑스는 천이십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천이십이라서 이백칠십, 그래서 x가 구십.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열차의 길이는 구십 미터, 삼 번이 되겠죠.
자, 뒤로 넘어와서 십이 번 설명할게요. 좀 지우는 타이밍이 좀 빠르긴 하지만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천천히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십이 번. 둘레 길이가 오백 미터인 원모양의 운동장을 둘레를 따라 민호하고 수아가 각각 속력이 오십과 이십오. 그러면 민호의 속력, 그 다음 수아의 속력 두 개가 나왔고요. 매분 얘는 민호 같은 경우엔 오십 미터, 그 다음에 수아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미터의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두 사람이 한 지점을 출-, 동시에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걸어갈 때 민호와 수아가 처음으로 다시 만나는 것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입니까? 자, 만날 때까지 이동한 시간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요 이동, 이동한 시간을 엑스분이라고 잡고, 자, 원형 트랙에 관한 문제는 항상 똑같아. 지금 문제에서 중요한 건 같은 방향으로 돌았는지 반대 방향으로 돌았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 자, 같은 방향으로 돌았대. 처음에 수아가 더 느리니까 뭐 이렇게 가고 있을 거야. 그 다음 민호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동시에 출발했을 때 수아를 만나게 되려면 여기 수아 추월해서 쭉 돌다가 이렇게 와야지 수아하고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럼 실제로 민호가 이동한 거리는 여기 분홍색, 그 다음에 수아가 이동, 이동한 거리는 여기 형광색이거든. 그럼 두 사람의 이동거리의 차이를 구해보면 이렇게 지워볼게. 그럼 남는 게 여기부터 이렇게 쭉 돌아서 원형 트랙 한 바퀴가 됐지? 그래서 두 사람의 이동거리의 차이를 구했을 때 원형 트랙 한 바퀴랑 같다고 식을 만들어주면 돼. 자, 민호의 이동거리 같은 경우에는 오십 엑스가 될 거고 수아의 이동거리는 이십오 엑스가 될 거니까 두 사람의 이동거리의 차이를 구했을 때 원형 트랙 한 바퀴 전체 오백 미터와 같다. 계산해주면 이십오 엑스가 오백이니까 엑스가 이십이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이십 분 후 정답이 이 번 되겠네요. 자, 뒤로 넘어와서 문제 이십 번 설명할게요. 자, 이십 번에서는 일단 상품의 원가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원가를 엑스 원이라고 잡을 건데, 여기 문제를 쭉 읽다 보면 좀 의아한 게 있겠지만 어떤 게 좀 의아하겠냐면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는데 구십 퍼센트는 정가대로 팔다가 나머지는 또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팔았대. 그러면 전체 중에서 지금 할인해서 판 비중이 다르거든? 그럼 전체 판매된 개수 이 판매 개수를 X개라, 아, 에, Y개라고 가정을 해볼게. 자, 첫 번째 거부터 <clears throat> 식 한번 만들어보자. 자, 원가가 엑스 원인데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이익을 붙였기 때문에 판매 가격이 일 점 이 엑스. 그럼 여기에서 원가를 빼야지 얘가 아마 이익이 되겠지. 자, 근데 얘는 구십 퍼센트는 정가대로 팔았어. 그러면 전체 판매 개수가 Y개라면 구십 퍼센트만 이렇게 팔았기 때문에 여기다 영 점 구 와이를 곱해줘야겠네. 다음 나머지는 원래 정가가 일 점 이 엑스였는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할인했대. 그러면 실제로 내가 받은 게 오십 퍼센트만 받았고 여기에서 원가 X를 빼야지 이익 금액인데 이렇게 판매된 건 전체의 몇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를 이렇게 팔았으니까 나머지 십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 거지. 자, 그럼 전체 수익을 따지려면 다 더해서 전체 판매 개수 Y로 나누어야지 전체 이익이 나오겠죠. 그래서 평균 이익이 이천팔백 원이다. 는 이천팔백 원과 같다. 식을 이렇게 세워주면 되겠고요. 일단 분모 분자에 Y라는 미지수 똑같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분시켜서 없애버릴게요. 자, 위에 있는 거 영 점 구, 영 점 일 소수점 보기 안 좋죠. 그래서 십씩 곱해서 여기 구로 바꾸고 얘도 마찬가지로 일로 바꾸고 여기다 또 십 곱했으니까 이만 팔천 원으로 바꾸고 계산합시다. 자, 여기 일 점 이 엑스에서 x 뺐으니까 영 점 이 엑스에다가 곱하기 구 했고요. 플러스 자, 일 점 이에다가 영 점 오 곱해주면 영 점 육 엑스죠. 근데 거기서 x를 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영 점 사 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사 엑스에다 곱하기 일이니까 요거는 생략. 자, 는 했을 때 얘가 전체 이만 팔천 원과 같다. 자, 요거 계산해주면 일 점 팔 엑스에서 빼기 영 점 사 엑스를 했을 때 이만 팔천 원과 같기 때문에 좌변 계산하면 일 점 사 엑스가 이만 팔천 원. 여기서 십 곱해서 요거 소수점 하나 없애고 여기 영 하나 더 붙일게요. 그럼 십사로 나누어주면 이에다가 뒤에 영이 이렇게 네 개가 붙겠네요. 그래서 상품의 원가는 원래 이만 원. 그럼 정답이 이 번 되겠죠. 자, 뒤로 넘어오셔서 이십이 번 설명할게요.
자, 일단 친절하게 첫 번째 줄에 식이 나와 있어. 농도는 소금물의 양 곱하기 소금의 양 곱하기 백으로 구한다. 여기서 <clears throat> 농도를 구할 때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으로 계산한다고 했는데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삼백 그램 중에서 농도가 이 퍼센트를 했으니까 백분의 이를 곱해주면 육 그램이라는 소금이 처음에 있었다는 얘기야. 자, 근데 여기서 물을 증발시켜서 농도가 사 퍼센트인 소금물을 만들었대. 그러면 자, 원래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을 거야. 물만 증발했지. 자, 물의 양 삼백 그램 중에서 증발시킨 양을 엑스 그램이라고 해볼게. 그럼 삼백 마이너스 엑스가 전체 물의 양이 될 거고, 자, 이렇게 증발시켰더니 농도가 사 퍼센트를 했으니까 여기다 백분의 사를 곱해주면 소금의 양이 나와야 돼. 그때 소금의 양 육 그램으로 변하지 않았지? 증발시켰으면 소금은 그대로 남아있고 물만 변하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백 곱해서 여기 육백으로 만들고 사로 나누어 준 다음에 계산을 하자. 삼백 마이너스 x는 사로 나누었으니까 백오십, 따라서 x가 백오십. 실제로 증발시킨 물의 양은 백오십 그램, 정답은 사 번 되겠네요. 다음 문제는 좀 이따 또 이어서 찍을게요.